오늘은 2분느바소식 go go! 조엘 엠비드가 음란한 제스처로 75,000달러 벌금을 부과받게 되었습니다. 좀 더 대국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군요. 니콜라 요키치는 팀이 있어야 할 위치에 전혀 근접하지 못했다 평가했습니다. 루카 돈치치는 지난 금요일 댈러스 자택에서 도난 피해를 당했다고 하네요. 카이리 어빙은 어제 피닉스전 이슈로 퇴장당한 나지 마샬과 PJ 워싱턴을 위해 벌금을 내줄 것이라 말했습니다. 주먹 다짐을 했던 나지 마샬은 4경기, 유수프 너키치는 3경기 출전 정지 징계 처분을 받게 되었네요. 피닉스의 라이언 던은 자신은 신인이라 5,000달러 벌금을 낼 돈이 없기 때문에 주먹을 날릴 수가 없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빅터 웸반야마는 워싱턴 스퀘어 공원에서 팬들과 체스 게임을 했다고 하네요. 조나단 쿠밍가는 팀에서 더 큰 역할을 원하고 있으며 댈러스, 샌안토니오, 멤피스 등 여러 팀들이 그를 주시 중입니다. 쿠밍가는 벤치 출전 30, 15 경기를 한 역대 가장 어린 선수가 되었네요. 디애런 팍스는 마이크 브라운 감독이 경질된 것에 대해 매우 놀랐었다고 합니다. 마이클 말론 감독은 브라운 감독의 경질에 대해 용기도 품격도 없는 행동이라고 표현했네요. 그리고 말론 감독은 에런 고든이 다음 몇 경기에 결장할 것이라 언급했군요. 현재 캠 존슨 영입에 관심 있는 팀이 10개나 있습니다. 브루클린과 멤피스 구단이 도리안 피니스미스가 포함된 트레이드를 논의 중이네요. 샌안토니오 구단이 앤드류 네마드 영입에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네소타 구단은 PJ 도지어를 방출시켰네요. 시카고 구단이 임마누엘 밀러와 two-way 계약을 체결하면서 DJ 스튜어드를 방출시켰습니다. 다음은 선수들의 부상 소식인데요. 카와이 레너드는 1월 5일 애틀랜타전 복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모란트가 오른쪽 어깨에 문제가 있으며 수일 내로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네요. 마커스 스마트가 오른쪽 검지 부상으로 2주 결장이 예상됩니다. 데릭 라이블리 2세가 왼쪽 엉덩이 타박상이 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2분느바소식 끝!